네, 월별 급여대장입니다. 보시면 위쪽에 월별로 조회할 수 있게끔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연도 있고요. 그리고 일부터 십이까지 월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구분에 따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전체로 되어 있는데 뭐 정기급여만 혹은 뭐 상여만 조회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선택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조회를 해주시면 가운데 목록이 있고요. 목록은 이제 직원 이렇게 리스트가 쭉 나와 있고, 직위, 그리고 급여 기간, 그리고 급여 내역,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합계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합계 위에도 근로소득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이제 직원 정보에서 입력한 정보에 따라서 소득 구분이 다를 수가 있어요.
네네.
네, 그럴 경우에 근로소득 대상자면 이제 근로소득으로 합계가 이제 누적이 되고요. 이제 뭐 사업소득 대상자가 있었으면 여기 근로소득 그리고 밑에 사업소득 해가지고 합계가 따로 표시가 됐을 거예요.
아, 그렇군요. 내역이 따로 나왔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은 이제 급여 내역과 총 급여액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오른쪽은 공제 내역과 공제 합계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그 공제와 급여를 이렇게 둘 다 이렇게 계산을 하면 차감해서 얼마를 지급했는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조회하는 화면이기 때문에 엑셀 다운로드 가능하시고요.
네.
그리고 상세 버튼, 플러스 버튼 눌러서 확인 가능하시고, 이제 오른쪽에 삼선 있죠? 이걸 누르시면 조금 다른 게 인쇄했을 때 보실 수 있는 화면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인쇄 다운로드가 가능하시고요. 특이점이 문자 전송, 메일 전송이 있습니다.
네.
이게 뭐냐면요, 이제 급여 명세서 아시나요 혹시?
알고 있습니다.
네, 이게 또 보내줘야 되거든요.
최근에 이제 법적으로 무조건 보내주게 되었죠.
네네, 네, 맞습니다.
급여명세서를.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작성된 급여를 한번 확인해 주시고 맞아 그러면 문자 전송 혹은 메일로 전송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거는 전송하시기 전에 체크를 해주시고 맞아, 문자로 전송하자 눌러주시면 저 직원들 체크된 직원만큼 이제 문자로 전송이 되고 메일로 전송이 됩니다.
요 문자하고 메일 같은 경우는 직원 정보에 입력되어 있는 휴대폰 번호 그리고 메일 주소로 발송이 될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급여 명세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본 직원에게 보내게 되면 암호화 처리가 되어 있어서 그 직원의 생년월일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입력을 해야 볼 수 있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선 전송을 제대로 하려면은 직원 정보도 역시 네, 네, 잘 입력해 주셔야 된다는 거.
직원 정보를 꼭 잘 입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